어? 이 사람 뽀갤라고. <laughs> 응?
사람 탔어요.
산에서 나 만나지 마소. <laughs> 이렇게까지 한다. 이렇게까지 해. 어?
아, 안 먹을래.
현장에서 식간 거 아시죠?
아, 아저씨가 진짜.
<laughs>
물도 사야 되는데.
편의점 근처에 없어. 없어, 편의점 없어.
물도 안 채워왔는데 큰일 났네.
아, 강영아, 몸은 괜찮아?
네.
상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산절 잘생이 되게 멋있게 찍으시네요. 아니, 잘나니까 또 잘 나. 안녕하세요.
자,
형들은 경품 추첨할 때 이걸 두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어.
어. 아니, 그건 줄 필요 없어. 하고 있어. 이것만 줘.
파란 거만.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빨리 출발하는 거야? <laughs>
어제 형 때문에 동엽이 형을 잠을 못 잤다고 고자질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고 있는 거구나. 한숨도 못 잤다고 합니다.
죽었, 죽었어.
아주 나쁜 형이야. 아.
주무시는 거야? 어. 시작도 전에 이게 뭐냐고.
어차피 우리는 한 시간 있다 출발이잖아.
어. 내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오라 그러면 깨울게. 자. 파이팅!
가다가 직진이야, 좌측이야? 직진. 저거, 자, 앞에 한 팀 있어요. 먼지 장난 아니야. 자, 저 팀 지그시 넘어갑니다. 여기 바닥 험해요. 스탠딩, 스탠딩. 돌이랑 스탠딩이야, 돌. 자, 왼쪽, 왼쪽 조심해, 왼쪽. 붙었어요. 자, 갑니다. 여기 헤어핀이야, 헤어핀. 조심해야 돼. 자, 갈게요, 그러면. 자, 파쇄석, 파쇄석. 자, 파쇄석 없어. 귀 깨끗해. 좀 감아줘야 돼, 여기서. 자, 앞에 벌어져요. 조금 감아요. 뒤를 줍습니다. 희경 힘들 것 같으면 서서 타셔도 돼요. 예. 자, 커브 하나 나왔고요. 와, 이거 나도 안 보여가지고 따라가지 못하겠어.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와, 씨. 이럴 줄 예상은 했지만 너무 심한데? 자, 욕심내는 거 아니고요. 우리 앞에 팀 바로 앞에 있어요. 제 앞에. 자, 파쇄석이에요. 쭉쭉 파쇄석 계속. 자, 돌 많습니다. 내리막길 조심하세요. 자, 여기서 어디야? 오른쪽이야, 아래쪽이야? 예, 맞아? 일로 지나갈 자리가 있어. 맞아요, 아니에요? 자, 좀 가볼게요. 조금만 텐션 올릴게요.
어, 조심해. 직진으로 오면 안 돼, 히록이 형. 오, 씨발. 커, 직, 직진 같은 커브잖아. 직진 같은 커브. 무조건 길 가운데로 와요. 자, 돌박 uphill 나왔습니다. 돌박 uphill입니다. 와, 씨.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큰일 났네. 길이 아예 안 보여. 가운데로만 오면 돼, 가운데로만. 헤어핀 uphill 하나 있어, 헤어핀 uphill.
낙석 붕괴로 병목 현상. 어우. 한 대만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있다고 그랬잖아. 어, 쉬고 나서 여기가 한 대씩밖에 못 지나간다고. 그런 데가 여기 같아. 여기가 이벤트 구간이구나.
이 새끼들은 진짜 가긴 간 거야. 걸어가서 갔던 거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시는 거예요?
고생 많으십니다. 안톤! 반갑습니다.
고마워, 한남아. 돌들이 많네. 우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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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리 걸렸다. 야! <laughs> 살짝만 좀 더. 아이고, 다리가 깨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일로 해서 저렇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그죠? 저쪽으로.
네, 근데 이거 해도 앞쪽에서 커팅 잘 돼요. 잘 기다렸는데.
와, 족같네. 오씨. 아씨. 미안하다. 아, 올라왔어. 에, 에. 야, 구구공 쌉 가능. 응? 그래. 길 그지 같아. 길 그지 같아.
야, 무슨 고라니 새끼들도 아니고. <laughs> 왜, 왜, 왜? 어, 뭐가, 어디, 존나 넓어, 아직. <laughs> 몸 풀려서, 몸 풀려서 재밌지 않냐? 나 재밌다, 지금. 니네 힘들지? 어, 어, 힘들지 않으면 됐다. 와, 씨. 아, 근데, 근데 재밌으면 됐다. <laughs> 어. 이게 즐겁고 재밌으면은 다, 이, 다 이겨낼 수 있어. 야.
완주자! 어, 일단은 어, 이 영광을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에게 바치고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내년에는 갤러리로 참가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었다.
이제
미들 클래스 삼 위 지에스씨케이 일 팀. 지에스씨케이 일 팀 나오세요. 네, 앞으로 나오세요.
삼 등 하셨구나. 이 등이 국지영이었네.
네, 세 분 다 나오셔야 돼요.
트로피 주죠, 가운데서. 경품도 줄걸요, 아마? 뭐 별거 없어요. <laughs> 명예가 있죠.
이 등 팀 남양주 케이티엠. 남양주 케이티엠 나오세요. 열여섯 시간 이십삼 분. 네.
국지영이다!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힘들어하지 말고.
그, 그거 있어요.
자, 점프하면서
잘 모르는
미들 클래스 일 위 토즈, 토즈 열다섯 시간 오 분입니다. 엄청 빠릅니다.
일 위면 몰라도 이 위.
상품 받으시고 상품 받으시고 촬영하시고. B클래스는 다섯 팀만 완주를 했어요.
와, 다 완주네? 야.
완주전이 다 봤습니다.
완주가 곧 저지구만.
오 등 팀 트로피 이 팀, 트로피 이 팀, 자, 사 등 팬 아메리카노 팀. 자, 지금부터 트로피랑 상품 지급드립니다. 삼 등 오렌지 홀릭 듀얼단 엘씨 팔.
부럽다.
빅 듀얼 바이크를 가지고 열일곱 시간 팔 분을 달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등 팀 두카티 엔듀로 일 팀
우리 추월한 팀이잖아. 경주에서. 그지? 하경, 하경 형이 온로드로 땄던 <laughs> 그 팀, 바로 그 팀.
열다섯 시간 사십사 분 달렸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잘 타셨다.
자, B클래스 일 등 팀
준비하고 삼 초, 삼 초 안 나가면 또 탈락이야.
열다섯 시간 십사 분 달렸고요. 현역 국대, 현역 국대 알바가자 팀. 이분들은 비엠더블유 모토라드 현역 지에스 트로피 네, 국가대표입니다.
쟤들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못하면 안 돼요.
그래 맞아요.
자, 상품은 어, 세나 코리아에서 꼭 일 등한테만 주라고 해서 예, 오십 에스.
듀얼팩이야?
세 개를 주는 거야?
하지만 우리에겐 슈퍼커브가 있어요.
세 개 중에 더블 그 뭐야 두 개 돼 있는 거 한 개랑 한
자, 그 다음에 오늘 파손이 좀 있다 바이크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도 안 돼.
삼일공 지에스 아까 사진 보신 분?
아, 하드하게 타는 데는 태원 형님이 최고야. <laughs>
아, 할 말이 없다.
그거보다 많이 망가졌다 있, 있어요? 자, 삼일공 지에스 나오세요. 제가 구출하러 갔는데 저도 그 정도는 처음이었어요. 예, 모토즈 타이어 교환권입니다.
우와.
막 기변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타이어 받아봤자 지금 수리비가. <laughs>
경쟁자가 있나? 너무 잘생겼어.